여러분, 이 장면 하나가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대한민국의 축구 영웅 손흥민과 영국의 국왕 찰스 3세가 한자리에서 만난 역사적인 순간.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단순한 만남이 아니었다는 것인데요. 찰스 3세가 손흥민에게 직접 건넨 한마디. 한 나라의 국왕이 손흥민을 직접 인정한 이 장면. 과연 이 순간 어떤 대화가 오갔을까요?
Captain one of the best teams now.
I'm so glad.
Captain Sonny.
Country.
Nice to meet you.
So have you been playing in this country for some time?
Yeah, I've been playing for 10 years here.
10 years now. But did you learn a lot in Korea before you
Yeah.
Which stood you in very good stead.
Thank you very much.
이 장면이 공개되자 전 세계 팬들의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찰스 국왕이 손흥민에게 한국에서의 경험이 결정적이었다고 말한 것. 이것은 단순한 덕담이 아니었습니다. 손흥민이 오늘날 이렇게 위대한 선수가 된 건 한국에서의 경험 덕분이었다. 이제 손흥민은 단순한 축구 선수를 넘어 국왕까지 인정하는 글로벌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영국 왕실조차 인정한 손흥민의 성공 비결은 무엇일까요? 발빠른 뉴스에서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장면에서 예상치 못한 한 가지가 눈길을 끌었습니다. 바로 찰스 3세와 대화를 나누는 손흥민의 태도. 다른 스태프들은 뒷짐을 지거나 가볍게 손을 모으고 있었지만 손흥민은 달랐습니다. 양손을 가지런히 모으고 등을 곧게 편 채 한층 더 공손한 자세를 유지한 모습. 이 장면이 공개되자 해외 팬들은 감탄을 넘어 경이로워했습니다. 한국에서는 너무나 당연한 모습이었지만 해외 팬들에게는 전혀 당연하지 않았던 것인데요. 실제로 손흥민은 예전에도 비슷한 장면으로 화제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인터뷰가 끝난 후 마이크를 소리 나지 않게 조심스럽게 내려놓는 모습. 이런 사소한 행동 하나하나가 해외 팬들에게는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팬들은 손흥민에 대해 진짜 예절이 몸에 밴 선수라거나 이런 유형의 슈퍼스타를 본 적이 없다는 반응을 보였죠. 당시 일부 국내 팬들은 별것 아닌 장면에 왜 이렇게 유난이냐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해외 팬들의 눈에는 전혀 다르게 비쳤는데요. 그들의 눈에는 리그를 대표하는 슈퍼스타가 보여준 진정한 겸손함이었고, 이를 본 수많은 사람들이 다시 한번 손흥민에게 감탄했습니다. 손흥민의 예의와 겸손함은 단순한 이미지 메이킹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어린 시절부터 자연스럽게 익혀온 몸에 밴 태도였죠. 그리고 그 태도는 지금 전 세계를 사로잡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의 부친 손웅정 감독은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축구를 잘하는 것보다 사람이 되는 것이 먼저다. 이러한 철학은 세계적인 명장 무리뉴 감독의 입에서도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그는 손흥민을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본 인물 중 한 명이었죠.
무리뉴는 손흥민을 지도하면서 더욱 확신했습니다. 손흥민의 아버지를 만나는 순간 손흥민이 왜 이렇게 위대한 선수인지 깨달았다. 무리뉴 감독이 바라본 손웅정 코치는 단순한 축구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아들의 미래를 스스로 설계한 철학자이자 지도자였습니다. 끊임없는 노력과 자기관리, 그리고 겸손의 가치를 아는 것. 손흥민이 어려서부터 몸에 익힌 이 원칙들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손흥민의 정체성이었죠. 손흥민은 스스로를 최고의 선수라 여긴 적이 없습니다. 그에게 축구는 증명하는 것이었고 교만은 용납되지 않았습니다. 이와 관련해 무리뉴 감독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한국 선수들은 배우기를 좋아하고 겸손해서 가르치기 좋다. 무리뉴 감독의 이 발언은 단순한 칭찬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이는 유럽 무대에서 한국 선수들이 가진 가장 큰 강점을 설명하는 말이기도 하죠. 실제로 과거에도 비슷한 평가를 받은 한국 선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박지성. 그는 퍼거슨 감독에게 이렇게 극찬을 받았습니다. 박지성과 같은 선수와 함께 한다는 것은 모든 감독들의 꿈이자 바람이다. 그의 유일한 단점은 자신이 세계 최고 중 하나라는 사실을 모른다는 것이다. 퍼거슨 감독이 박지성을 특별하게 여긴 이유. 그것은 단순한 기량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박지성은 감독이 원하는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하면서도 자신을 과시하거나 자만하는 법이 없었습니다. 이처럼 한국 선수들은 압도적인 피지컬이나 화려한 개인기보다 겸손한 태도와 성실함으로 유럽 무대에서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 흐름을 가장 완벽하게 잇고 있는 선수, 아니 그 흐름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린 선수가 바로 손흥민입니다. 그의 태도는 이제 단순한 좋은 인성 그 이상입니다. 영국에서도 주목받고 있는 하나의 상징이 되었죠. 그라운드 위에서도 인터뷰에서도 손흥민은 단 한순간도 교만하지 않았습니다. 무리뉴 감독의 말처럼 손흥민의 성공 비결은 천부적인 재능이 아니라 태도에서 비롯된 것. 그리고 그 태도야말로 그를 프리미어리그에 살아있는 전설로 만들었습니다. 이제 손흥민은 단순한 축구 선수를 넘어 영국에서도 특별한 존재가 되었는데요. 그를 향한 찬사는 단순한 팬들의 반응을 넘어 영국 왕실조차 인정하는 수준에 이르렀죠. 찰스3세가 토트넘 경기장을 방문한 날, 손흥민은 단순한 구단의 선수 중 한 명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언제나 국왕의 곁에 있었습니다. 찰스3세가 경기장을 둘러볼 때 구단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손흥민은 단연 가장 중심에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더욱 특별하게 만든 것이 있었죠. 바로 영국 왕실 공식 SNS 계정이 올린 사진. 찰스3세의 방문 소식을 전하면서 왕실이 가장 먼저 올린 사진 속 주인공은 다름 아닌 손흥민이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토트넘 구단 역시 찰스3세의 방문을 기념하는 공식 게시물에서 손흥민의 사진을 대표 이미지로 선정했습니다. 구단을 대표하는 선수, 아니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진 존재라는 걸 보여주는 순간이었죠. 이것이 단순한 우연이었을까요?
물론 아닙니다. 손흥민은 이미 토트넘의 상징이자 프리미어리그를 대표하는 선수이죠. 또한 그를 특별하게 만든 것은 실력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렇다면 영국 왕실조차 인정한 손흥민의 진짜 가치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손흥민의 인성 그리고 세계적인 영향력에 있습니다. 찰스 3세는 손흥민과 대화하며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But did you learn a lot in Korea?
Yeah.
Which stood you in very good stead.
Thank you very much.
이 한마디는 결코 가벼운 덕담이 아니었습니다. 찰스 3세는 손흥민이 단순한 프리미어리거가 아니라 세계적인 아이콘이 되었다는 사실을 인정한 것이죠. 실제로 손흥민은 이미 영국에서도 위인전으로 발간될 만큼 특별한 인물입니다. 단순히 골을 많이 넣어서가 아니라 그의 태도와 예의범절, 그리고 필드 안팎에서의 영향력이 영국 사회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손흥민은 어린 시절부터 철저한 자기관리와 겸손함을 몸에 익혔고 그런 모습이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선수입니다. 찰스 3세가 손흥민에게 건넨 한마디는 그저 축구를 잘하는 선수에 대한 칭찬이 아닙니다. 손흥민은 한국이 만든 세계적인 선수다. 찰스 3세의 이 한마디는 손흥민이 단순한 축구 선수가 아니라 한국 축구의 자부심이자 대한민국의 얼굴이라는 사실을 증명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손흥민은 단순한 스타를 넘어 한 시대를 대표하는 선수가 되었습니다. 그가 경기장 위에 서는 순간 우리는 단순히 축구 경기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한국 축구의 자부심을 목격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손흥민이 직접 만들어낸 역사이죠. 이상 발빠른 뉴스였습니다. 앞으로도 손흥민 선수의 활약과 대한민국을 빛낸 선수들의 이야기를 함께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